안녕하세요. 모아소프트 장수민입니다. 이번 영상은 Ansys SPEOS 이공이이 R one 업데이트에 관한 영상입니다. 이번 업데이트에는 light field와 preset manager 기능을 통한 생산성 향상과 GPU solver를 통한 시뮬레이션 속도의 가속화, 광학 파트 디자인과 동적 카메라 시뮬레이션 부분의 업데이트 및 Mechanical 제품과의 multi-physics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생산성 부분 업데이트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베타 버전으로 light field 기능이 생성되었습니다. 베타 버전으로 업데이트된 light field 센서를 이용하면 light guide에서부터 나온 빛을 수집하여 light field 소스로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능을 이용하면 이전까지 inverse 시뮬레이션에서 사용하지 못하였던 광선 파일도 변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custom 모델을 위한 새로운 표면 유형 설정인 플러그인 기능이 베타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새로운 분석용 표면 모델 및 타사 비에스디에프의 호환성을 허용합니다. 세 번째로 Parameter Manage 기능이 생성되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여 light guide 또는 렌즈 등 모든 광학 디자인을 자동으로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Preset Manager 기능이 생성되었습니다. Drag and drop 기능을 이용하여 모든 Speos 항목들을 Preset Manager로 설정할 수도 있고 설정된 기능을 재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추가적인 개선 사항으로 Speos 내의 트리 구조가 개선되어 여러가지 항목을 그룹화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가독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light box 및 열원 소스에 대한 시각화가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CATIA 프로젝트를 불러오는 성능이 향상되었으며 대형 조립체에 대한 탐색이 더욱 매끄럽고 원활하게 개선되었습니다. 다음은 GPU solver 및 live preview 기능에 대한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Speos에서도 정확도의 손실 없이 GPU solver를 베타 버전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live preview 기능에서도 Human Vision과 Dynamic Adaptation 기능이 업데이트되어 보다 현실적인 결과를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센서와 자율주행 분야에서 카메라 부분의 개선 사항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다이나믹 카메라 시뮬레이션이 베타 버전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기능을 활용하여 timeline이 있는 카메라 센서 시뮬레이션을 통해 rolling shutter 및 motion blur와 같은 동적 효과를 시뮬레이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광학 파트 디자인 부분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TIR 렌즈의 확산을 미세 조정하여 빈 균질성을 최적화할 수 있으며 최대 확산 각도 외에도 확산제어 매개 변수를 사용하여 광축 또는 최대 확산의 빛이 축적되는 방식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베타 버전 기능으로 freeform 렌즈 기능이 생겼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두꺼운 모양을 위한 새로운 light guide가 베타 기능으로 도입되었습니다. 이 외의 광학 파트 디자인 부분의 업데이트로는 다면체 지원 기능과 오피디 viewer의 그리드 시각화 향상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 업데이트는 Ansys 통합 부분입니다. 많은 광학 재료의 굴절률은 균일하지 않고 공간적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공간의 위치에 따라 굴절 및 흡수의 스펙트럼 변화를 설정할 수 있도록 비균질 재료 모델링을 추가하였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Speos는 Ansys Mechanical 제품과 상호작용하여 기하학적 변형을 포함하는 시뮬레이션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변형된 형상에 해당하는 새로운 광학 속성으로 자동 업데이트되며 광학 workflow에 mechanical 시뮬레이션을 포함하는 견고한 설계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Ansys Cloud 부분의 개선 사항입니다. 시뮬레이션에서 사용 가능한 코어 수를 쉽게 조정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으며 클라우드 시뮬레이션 완료 후 자동으로 다운로드 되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batch를 활용하여 더욱더 빠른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Ansys SPEOS 이천이십이 R one 업데이트에 관한 발표였습니다. 추가적으로 필요한 정보가 있으시다면 저희 모아소프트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